어머 얘.
어, 잘 지냈니?
어, 그럼 너 시간 잘 지킨다 얘.
어, 어, 그래. <laughs> 영숙이는?
걘 코리안 타임이잖니.
어떻게 지냈어?
어, 맨날 그렇지 뭐.
응.
어, 어서 와.
어, 어, 웬일이니? 제 시간에 나오고.
아, 그동안 잘들 지냈니?
어머나. 어머 얘 넌 너무 멋있어졌다 얘.
어, 그래? 나 여행 좀 다녀왔어.
뭐 어디 제주도라도 다녀왔니?
뭐? 제주도? 응?
어디 뭐 대단한 데라도 여행하고 왔구나.
어디로?
아, 유럽 여행. 프랑스, 스페인, 이태리.
어,
이태리는 너무 좋아. 볼게 너무 많어.
어머 얘.
그래서
우와.
와, 그 유명한 핸드백.
음, 와, 어,
어우, 그리고 세계적으로 액세서리.
어머나.
와, 비싸겠다.
아, 세계적인 명품 패션. 그걸 하루 종일 봐도 시간이 모자라.
아니 그럼 그 비싼 핸드백, 보석 그런 거나 사고 다녔단 말이니?
아니, 그럼 여행하는 재미가 그거지 뭐니?
이태리 하면 로마 시대의 콜로세움 경기장, 판테온 같은 그런 역사 깊은 유물도 좀 봐야 되고.
어우, 밀라노 하면 두오모 성당, 그리고 그 유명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.
피렌체로 가면 르네상스 시대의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, 또 베르디가 태어난 부세코,
어, 얘, 너 거기 가봤구나.
푸치니가 태어난 투스카니 지방의 루카도 가봤니?
푸치니 하면은 나비 부인이지.
아니, 그런 데가 있었니? 나 약속이 있어서 이만 갈게. 미안해.
어머 얘, 식사도 안 하고 가면 어떡해.
어, 예. 식사도 안 하고 가는 거야? 아우.
아이 얘.
아우.
미안해. 다음에 봐.
아이 어떡하니?
음. 너무 심했나?
아, 그러게. 적당히 하고 말걸.
근데 너 언제 이태리 여행을 하고 왔니?
음, 내가 돈 한 푼 안 들이고 가만히 앉아서 이태리 여행 전부 하고 왔다.
음, 음, 음. 어, 그럼 푸치니 베르디는 어떻게 그렇게 잘하니?
궁금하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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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지역을 여행 많이 하시는 음대 교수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단다.
음. 너 가만히 보니 걸어서 세계 속으로 세계 테마기행 그런 걸 보고
이제 눈치챘어?
어?
어, 나는 영숙이가 명품이나 보석이나 사고 그 자랑하는 게 얄미워서 그냥 좀 아는 체 했는데 아, 걔한테 좀 미안한 생각이 드네.
음, 음. 어, 어, 음, 음.
예, 넌 근데 이태리 언제 갔다 왔어?
야, 내가 팔자 좋게 그런 여행을 어떻게 할 수 있니? 너나 나나 똑같지 뭐. 난 티비에서 그런 채널 찾아보는 게 재미가 쏠쏠해.
그래, 돈 안 들이고 우리 이렇게 편안하게 세계 여행하는 거, 그 참 좋은 프로그램도 많아.
음, 음, 음.
근데 영숙이한테 또 미안한 생각이 드네.
그러게. 그냥 나중에 알고 웃어 넘기겠지 뭐.
그래, 우린 친구잖니.
음, 그래.
어.
음, <laughs> 음, 그래.
<laughs> 다음에 우리 어, 또 만나서 재밌게 놀자.
어, 그자.
어, 그래.